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어볼까 하냐면요, 오늘 유월 이십삼일 바로 유월 업데이트에 대한 두 번째 첩보 영상이 떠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그 첩보 영상을 보면서 어떤 식으로 업데이트가 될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업데이트 되면 좋을지 한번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보면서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해서 오늘은 첩보 소식 이 영상으로 같이 논의해보고 생각해보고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본 영상 한번 만들어볼까 합니다. 자, 이게 오늘 뜬 첩보 소식 제이 탄인데 한번 내용 같이 보도록 하죠. 오, 플라스크 두 개. 연도가 또 써있고요. 오, 둘이 보이는데, 오, 뭔가 비치죠? 오, 좋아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두 개의 캐릭터가 눈에 띄는데 이거에 대해서 한번 논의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첩보에서 밝혀진 바에 의하면 아마데우스조와 시헐크의 새로운 유니폼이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죠. 지금 플라스크의 비친 모습 그리고 뒷모습만 봐도 누가 봐도 아마데우스조와 시헐크라고 보입니다. 시헐크가 어떤 컨셉으로 나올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아마데우스조가 왁구가 굉장히 많이 변했죠. 원래는 후덕한 그런 모습이었다면은 지금은 굉장히 얄쌍하고 좀 약간 아틀란티스, 에이지 오브 아틀란티스에 나왔던 좀 얄쌍한 모습, 루나의 남친 모습으로 돌아온 그런 모습인데 솔직히 좀 안 어울리긴 합니다. 거기에다가 지난번 영상에서 언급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깜빡하고 말을 안 했더라고요. 여기 플라스크에 써져 있는 연도 천구백팔십 년 그리고 이천오 년, 이게 바로 시헐크가 코믹스에 데뷔한 날짜가 천구백오십 년이고요. 그리고 아마데우스조가 처음으로 코믹스에 등장한 연도가 이천오 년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두 캐릭터의 유니폼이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봐요. 솔직히 기정사실이지 이거는. 그리고 요번 첩보 소식을 통해서 조금 흥미로운 사실을 조금 알아냈는데, 여기서부터는 솔직히 좀 많이 뇌피셜 그리고 저의 생각을 주관적으로 담아봤습니다. 절대 정답이 아니고 무언가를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니고 혹시 이런 게 있지 않을까 싶어서 얘기해 봅니다. 자, 이게 요번에 업데이트 대 유월 업데이트에 대한 첩보 소식 일 탄과 그리고 이 탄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띄워놓은 모습입니다. 그런데 조금 이상한 점이 보이긴 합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요, 바로 플라스크가 언뜻 보면은 좀 이상합니다. 솔직히 처음 나왔을 때 심장이 보이고 그 왼쪽에 있는 플라스크, 그 왼쪽에 있는 플라스크에 대한 내용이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는 거죠. 솔직히 좀 의아합니다. 지금 등장한 건 거의 이제 플라스크 병의 캐릭터가 반사되면서 그 캐릭터를 유치할 수 있게 첩보 소식을 현재 내고 있는데, 지금 심장에 레드 시헐크가 나왔고 그리고 두 번째 첩보 때 양옆에 아마데우스 조와 시헐크가 나왔어요. 그 부분 예상해 볼 수 있고, 지금 일 편 쪽을 보시면 왼쪽에 고기 덩어리, 뭐 어떤 분인지 잘 몰라서 고기 덩어리라고 표현했습니다. 그 고기 덩어리가 나온 것만큼 요번에 고기 덩어리 쪽에 다음 첩보의 새로운 캐릭터가 윤곽을 드러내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다면 첩보 소식이 또 있을 거고 세 개로 끝나느냐? 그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거길, 여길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니까 요런 결과가 나왔어요. 바로 심장 옆에 있는 플라스크, 바로 오른쪽 고기 덩어리가 아니고 그 왼쪽, 왼쪽을 보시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사진이 보이는데, 요게 지금 이 차 첩보 손 부분이죠. 손 부분이랑 조금 그림이 다릅니다. 그래서 요 부분만 한번 캡처를 떠봤어요. 그래서 여기 위쪽, 여기 위쪽에 있는 게 일 편 첩보 소식의 심장 부분의 왼쪽에 있는 부분입니다. 그 부분을 한번 이 차 첩보의 플라스크랑 연결을 해보면 안 맞아요. 그림 자체가 안 맞죠? 형태 자체가 맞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플라스크가 앞으로 두 개가 더 있을 수 있겠다라는 추리가 발생이 됐습니다. 뭐 이건 정답도 아니고 뭐도 아닙니다. 솔직히 희망사항이고 이렇게 좀 첩보 소식이 좀 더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라서 솔직히 여기게 사이즈 맞춰서 들이대 봐도 뭔가 사이즈가 안 맞죠? 예, 구도가 맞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마 다음 첩보 소식에는 위치 자체가 심장 양 옆에 있는 플라스크에 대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사 차 첩보까지는 나올 것 같고, 플라스크 하나 또 하나, 심장 옆으로 양옆에 하나씩 추가적으로 두 개의 첩보가 더 있을 것 같고, 새로운 유니폼 하나, 아니면 새로운 신규 캐릭터 하나, 아니면 신규 캐릭터 두 개 더 나올 것 같네요. 그럼 어떤 캐릭터가 나올까요? 저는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래도 레드 헐크에 대한 새로운 유니폼에 관련돼서 아마 레드 헐크가 언급이 되면서 플라스크에 비춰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이모탈 헐크 자체가 테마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메인 테마 자체를 그냥 헐크에 관련된 업데이트를 하는 것 같아 보였어요. 그게 아니라면은 아마데우스조가 이모탈 헐크에 뭐 이렇게 추가적으로 들어가거나 그럴 것 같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요번에 아마데우스조의 새로운 유니폼이 나오면서 헐크 전체의 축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레드 헐크도 이번에는 또 새로운 유니폼으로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일단은 듭니다. 솔직히 레드 헐크도 굉장히 괜찮은 성능을 갖고 있지만 이번 유니폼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더 떡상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지난번에 앱소빙맨 말했는데 솔직히 앱소빙맨이 나올까요? 근데 조금 기대는 해봅니다. 새로운 캐릭터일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번에 플라스크 두 개가 만약에 제가 만든 가설이 맞다라면은 신규 캐릭터 하나 그리고 유니폼 하나가 추가적으로 나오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 않을까 싶고, 아니면은 두 개 다 신규 캐릭터일 수도 있겠는데 만약에 유니폼이 하나 더 추가된다고 하면 앱소빙맨과 레드 헐크 이렇게 나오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 신규 캐릭터라고 하면 어보미네이션이 무조건 나와줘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헐크에 대한 뭐 막대응을 가능한 정말 강력한 힘캐 빌런이 좀 필요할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약간 헐크 같은 경우에는 메인 빌런이었던 레드 헐크가 이제 유니폼이면 또 영웅이지 않습니까? 좀 맞수를 좀 만들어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솔직히 쉬 레드 헐크 같은 경우에 그렇게 헐크의 맞수라고 보기엔 조금 힘들어 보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헐크에 대한 내용이 아직까지 언급이 안 됐습니다. 아마도 사 차 첩보 때 사 차 첩보 때 아니면 삼 차 첩보 때 나올 것 같은데, 전 개인적으로 사 차 첩보 때 아마 헐크에 대한 내용을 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좀 여러가지 생각이 많네요. 사 차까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보미네이션을 내주면서 뭐 새로운 유니폼일 수도 있고 어보미네이션 신규 캐릭터일 수도 있는데, 저는 삼 차 첩보 때 이제 신규 캐릭터 하나 더 내주고 신규 캐릭터의 어보미네이션을 내주면서 사 차 첩보 때 헐크 삼 티어에 대한 내용을 언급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은 첩보 소식 이 탄을 가지고 제가 한번 생각해 본 것들을 한번 나열해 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제 아마데우스조랑 시헐크가 새로운 유니폼을 나와서 조금 더 개선된 모습, 정말 새로운 한국의 헐크가 조금 더 날뛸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어요. 근데 좀 약간 모델링 자체가 왜소해졌죠. 아마데우스조 같은 경우에는 원래, 원래 나왔을 때부터 울그락불그락이었으면 정말 울퉁불퉁한 머슬머슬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요번에 첩보 소식 보면 정말 얄쌍하죠. 그래서 조금 마음이, 조금 마음이 안 좋습니다. 그리고 루나랑 분명히 뭐 사랑의 연인 뭐 있다구의 팀 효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커플 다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니폼이 나왔다는 점 조금 더 쓸모 있게 변하기 바랍니다. 솔직히 아마데우스조 키운 사람 잘 없어요. 하지만 요번 유니폼을 통해서 개떡상했으면 좋겠고, 조금 더 첩보 소식을 기다려 봐야겠지만 이번 업데이트 자체가 헐크의 메인 테마가 맞는 거니만큼 헐크 삼 티어에 대해서 정말 귀추가 주목되고 거의 뭐 확정 수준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이없게 헐크 각성되면 정말 그것도 문제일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지간하면 헐크 삼 티어로 나오는 게 제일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지난번에도 똑같았습니다. 완다가 삼 티어가 먼저 나오고 그 달에 윈터솔저가 나왔을 때 윈터솔저 삼 티어가 나왔죠. 하지만 유니폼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헐크가 삼 티어가 나오면서 유니폼도 필수적으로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이 유니폼으로는 굉장히 한계가 많은 캐릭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유니폼도 같이 내주는 넷마블이었으면 좋겠고, 앞으로 어떻게 업데이트가 될지는 정말 기대를 해봐야겠지만 이번에야말로 헐크 애들이 조금 더 빛을 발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선택을 받을 수 있는 정말 떡상되는 좋은 캐릭터가 됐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갖고 이젠 예상하기도 쉽지가 않다.